예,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여전도회 헌신 예배를 위해서 뜻을 정하고 헌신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어, 예전에 독일의 외무장관이었던 그리고 부총리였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 이름이 요스카 피셔라는 분인데, 아, 이분이 그 나는 달린다라는 그 책을 써가지고 어, 굉장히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예, 책이 무려 이 주 만에 칠만 권이 팔렸다고 합니다. 칠만 권이 팔렸어요. 이 책에 보게 되면 그 자신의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자신의 목표를 마치 향해 달려가는 그런 경주하는 모습으로서 이렇게 묘사를 했는데, 그가 어, 태어나기를 어, 어디서 태어났냐면 어, 아버지가 고기를 도축하는 일을 했어요. 푸죽, 푸죽간이라고 그러죠. 옛날에 푸죽간. 예, 그런 집에서 아들로 태어나서 고등학교를 이렇게 중퇴하고 젊은 날을 인생의 밑바닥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대, 이십 대를 좀 굉장히 어렵게 지냈던가 봐요. 그가 택시 운전사도 하기도 했는데 나이 삼십오 세가 되었을 때 연방의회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했다고 합니다. 국회의원으로 출마해가지고 그 후에 주의 한 환경장관이 되기도 하고, 어, 그분이 이렇게 정치가로서 활동도 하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자신의 몸무게가, 어, 키가 백팔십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백팔십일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 예, 그런 몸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고 굉장히 날씬한 체구죠, 그죠? 그런데 결혼을 해가 살면서, 어, 과중한 업무 때문에 피곤하고 하다 보니까, 어, 스트레스 때문에, 어, 그냥 먹고 마시는 일을 반복하는 해가지고 몸무게가 무려 백십이 킬로그램가 됐대요. 아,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어, 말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또 아내가 그걸 그렇게 싫어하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내하고도 이혼하게 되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기 인생이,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분이 자신의 인생을 전환점을 삼는 계기가 뭐였냐면 다시 몸무게를 바르게 내가 줄여야 되겠다 <laughs> 결심을 하게 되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몸무게를 다시 젊을 때처럼 칠십오 킬로그램로 감량시킨 겁니다. 그러면서, 어, 다시가 자기, 자기 자신이, 아, 진짜 내 몸 하나 조절하지 못하면서 내가 어떻게 내 인생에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겠는가. 그래가지고 그가 이 일을 해내면서 자기가 체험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자, 말씀드리냐면, 어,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항상 뭐 쫙 올라가는 길은 없는 거예요. 가다가 보면 내려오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어떤 자기의 분명한 인생의 목표가 없이는 참 힘들다는 거예요. 거창한 목표는 잡기는 쉬운데 작은 목표부터, 이, 이분은 그래서 자기 몸무게부터 줄이기로 감량했다, 감량하기를 원해서 작정하고 시작했자 그러잖아요. 이와 같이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서의 신앙의 목표도 거창한 목표도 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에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가 더 큰 일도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본문 저는 이, 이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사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성공하는 목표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크리스찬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를 믿는 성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도로서의 어떤 가치관과 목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아무런 목표도 없이 그냥 막, 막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군위군, 군위읍으로 가겠다 하면 군위읍을 향해서 막 뛰어야지. 목표를 정해놓지 않고 그냥 군위읍 가야지 하고 아무데나 막 뛰어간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방향이 분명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표는 뭘까 생각할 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모든 신앙의 목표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 하는 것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의 것을 목표를 딱 두고 살게 되면 우리는요, 이 땅에 매몰되기 쉽습니다. 이 땅의 것이 잘 되면 기분 좋았다가 이 땅의 것이 안 되면 우울했다가, 여러분, 이 땅의 것이 흔들흔들하면 내 삶도 흔들흔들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께 일단, 일단 맡겨놓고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이 신앙을 바로 딱 세우는 겁니다. 그것이 올해 우리 여전도회가 해야 될 중요한 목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목표가 없이 그냥 봉사만 열심히 하면요, 봉사하다가 힘들어진다니까요. 봉사하다가 지쳐버리고요. 봉사하다가 아, 야, 이거 뭐 못해 먹겠네, 어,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누가 등장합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등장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이 세 친구는 바벨론식 이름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세 명의 친구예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뭐냐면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믿음이 정말 좋다는 거예요. 믿음이 수준이 똑같아. 예, 어쩜 이렇게 똑똑할 수 있을까?
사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 포로 중에 여러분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그들이 왕궁으로 끌려왔어요. 왕궁으로 끌려온 사람들은 그 나라의 왕이 잘 키워가지고 쓰려고 데리고 온 겁니다. 앞으로 이 사람들은 귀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잘 키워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그런 신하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왕의 말만 잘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성공적인 인생이 쫙 펼쳐지는 겁니다. 앞길이 그냥 탄탄대로 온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많은 사람이 아마 이 다니엘과 세 친구를 부러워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엉뚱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laughs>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엉뚱한 거예요. 아니, 앞길이 탄탄한데 갑자기 나는 왕의 말을 거역하겠다 이러고 나오는 거예요. 아, 기가 막힌 거죠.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세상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 믿음입니다. 믿음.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나이는 어리지만 이가 그들이 깨달은 게 있었어요. 왜 우리나라가 망했을까 하는 겁니다. 왜 우리나라가 망했을까? 여러분, 그들이 깨달은 게 뭐예요? 우리나라, 우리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미워하시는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아프게 해서 우리나라가 망했다는 거예요. 그 젊은이들이 여러분, 이런 깨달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희망이 있는 거죠. 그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결심을 한 겁니다. 이 나라 딱 와서 보니까 전부 다 뭐예요? 우상한테다가 음식을 전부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음식을 먹기 전에 우상한테 다 갖다 바치고, 그거 바치고 난 다음에 내려온 걸 가지고 그들이 먹고 마시는 거예요. 왕궁에서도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난 그렇게 할 수 없어. 난 하나님이 미워하는 우상에게 바쳐지는 음식을 내가 먹지 않겠어. 이런 결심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왕한테 얘기한, 왕한테서 내려오는 그 음식을 받아, 받을 때 우리는 안 먹겠다. 그래서 환관에게 얘기합니다. 환관장에게, 환관장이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채식을 위주로 하겠습니다. 채식과 물을 마시겠습니다. 그러니까 환관장이 난색을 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새롭게 데려와서 키우려 하는 이 사람들이 만일 병이 들거나 몸이 약해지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얼굴 낯빛이 어두워지거나 이러면 자신의 목이 달랑달랑 하는 거란 말이에요. 왕에게 막, 왕이 맡겨준 사람들을 잘 키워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면 곤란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니, 안 돼, 안 돼. 그럴 수가 없어. 잘못하면 내가 죽어, 이놈들아. 시키는 대로는 해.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 같으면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갈 텐데 다니엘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끝까지 붙드는 거예요. 그러면 좋습니다. 한번 테스트라도 해봐 주세요. 열흘 동안만 테스트 해봅시다. 우리는 채식만 먹을 테니까 만일 그래도 우리 괜찮으면 우리, 우리가 안 먹기로 하고, 그러나 먹는데 얼굴이 파리해지고 기운이 떨어지고 얼굴 색깔이 변하면 그러면 저희들이 그, 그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열흘 동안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열흘 동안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보나 안 보나 뻔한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저희들은 이 우상의 음식을 먹, 바쳐진 음식을 먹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우상 섬기다가 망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범죄해서 망했는데 이곳에 포로로 끌려와서 또 우리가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열흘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채식만 먹었어요. 풀과 풀 종류만, 야채만 먹었습니다. 그리고 물만 마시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아니, 고기 먹고 기름진 음식을 먹은 사람보다 더 얼굴빛이 더 좋은 겁니다. 더 좋고 더 건강해 보이는 거예요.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 그는 왕궁에 와서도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고도 마음대로 살 수 있도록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그래서 환관장으로부터 사랑을 받게 하고 관심을 받게 하고 돌봄을 받게 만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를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겠다 하는 기본적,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하는 기본적인 이 마음가짐이 다 가슴에 쌓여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게 되면 그런 젊은이가 한 명 또 나와요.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다윗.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 그러면요, 참을 수가 없는 의분을 가진 사람이에요. 누가 하나님 욕하면요, 못 참아요. 못 참아. 안에서 불 같은 게 막 일어납니다. 나이는 십 대인데. 그래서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서 부모님들이, 형님들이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으니까 불안하니까 음식하고 입을거리 옷하고 같이 갖다 줘서 좀 어떻게 잘 지내는지 돌아보고 오라고 전쟁터에 보냈는데, 아, 전쟁터에 와보니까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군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거, 거구의 몸을 가진 이 장군이 베틀채 같은 창자를 돌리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욕하고 이스라엘의 군대를 욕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요, 이 다윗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저 이방인이 감히 하나님을 욕해? 내가 나가서 싸우리라. 이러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음속에 하나님을 영광을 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걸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위대한 인물들은요, 하나같이 그런 의분이 있는 거예요. 의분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는 거예요. 다니엘을 쓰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쓰는 거예요. 훌륭한 인물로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출세하는 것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한 목숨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입고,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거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그런 목표를 가지고 살잖아요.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직장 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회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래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뻐하시는 거예요. 교회 봉사할 때도 왜 봉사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누가 잔소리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누가 칭찬을 하든지 핍박을 하든지 상관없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냥 가는 거예요, 그 길을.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신단 말이에요. 한 군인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우리나라 그 직업군인인데 이분의 이름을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인이 굉장히 믿음이 좋아요. 믿음이 엄청 좋으신, 좋은 분인데 기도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교회에서 많이 하고 참 신앙적으로 열심을 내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 남편 된 이 군인은 신앙생활이 엉망이었어요. 교회를 다니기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하긴 하는데 쉽게 말하면 껍데기 신앙인이 껍데기 신앙. 교회만 왔을 때 신앙인이고 그 다음에 직장에 돌아가고 이 군대에서 일할 때는 세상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료들과 만나면 뭐 하겠어요? 쉬는 시간에는 같이 술 마시고 술 마시고 담배 피고, 교회 일보다 부대 일이 더 중요하니까 부대 가서 열심히 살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일하다 보면 여러분, 이 군에는 적당한 때에 진급을 해줘야 되거든요. 진급을 해줘야 이렇게 되는데 진급을 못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진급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시험만 치면 떨어지는 거예요. 열 명만, 열 명을 뽑는다 그러면요, 십이 등 하고, 여덟, 여덟 명 뽑는다 그러면요, 구 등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뭐, 뭐, 이, 자꾸 사람을 뽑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그 외로 자꾸 밀려나는 거야. 이게 왜 이럴까? 한 번, 두 번 하도 좀 속상한 일인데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와, 너무 속, 속이 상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가 하나님 앞에 정말 선 거예요. 하나님, 저 이번에 꼭 진급해야 됩니다. 자기 앞길이 안 풀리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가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사람들 볼 때는 이렇게 정직해 보이고 열심히 교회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고자 하니까요, 희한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붙으려도 안 되던 그 일이요, 하나님께서 너무 쉽게 붙여주는 거예요. 진급이 그냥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어, 상사들한테 인정을 받고 해가지고 그 공부도 더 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군부대 일을 출근도 안 하면서 학교 생활을 계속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군부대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예, 공부도 하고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우리가 미워서 그렇게 한 게 아니란 거예요. 어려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우리에게 그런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이 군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지신 거, 환경을 만지신 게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이 목표가 분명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의 도움의 심의 손길이 이 군인과 함께 했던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뭘 주셨다고요? 학문을 주시고. 여러분 이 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공부하는 능력을 줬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도 이 공부하는 머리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요 열심히 공부는 잘해. 그런데 이상하게 시험만 쳤다 하면 성적이 안 나오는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들었던 이야기. 시험만 쳤다 하면 이상하게 시험이 엉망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수능을 쳐가지고 자기 좋은 대학을 가려고 다 준비했는데 수능도 점수도 잘 나오고 다 잘 나왔는데 어, 이상하게 시험을 친다 하면 딱 쳤다 하면 이상하게 성적이 안 나오는 사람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셨다는 말은 지식적인 능력, 지혜를 주었다는 거예요. 공부하는 능력을 주었다는 겁니다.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책을 읽는데요, 어떤 사람은 책을 금방금방 깨닫는 사람이 있고요, 아무리 읽어도 잘 못 깨닫는 사람이 있어요. 굉장히 더딘 사람들, 몇 번 읽어야 아는 사람들. 어떤 사람은 한 번만 읽어도 알아. 그러니까 리포트 같은 거 쓸 때도 그냥 또 보면, 아, 이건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다다다다 하면 끝나는데, 어떤 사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눈이, 아, 눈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친구, 이 네 친구는요, 서적을 깨, 책을 읽을 때마다 고대 서적이든 어떤 서적이든 읽으면 알게 되고 이해가, 이해되기 빠른 거예요. 이런 지혜를 주신 거예요. 또 특히 다니엘에게는 영적인 능력까지 주었어요. 어떤 능력을 주었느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아는 능력. 영적인 지혜죠. 이 당시에는 여러분, 이 신앙과 그 쉽게 말하면 종교와 그다음 정치가 하나 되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그 나라의 제사장 같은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지위가 높은 거예요. 그런데 다니엘이 그런, 그런 사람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또 한 사람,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도 그런 사람입니다. 영적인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깨닫는 거예요. 오늘 나중에 다니엘서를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다니엘은요, 영적인 세계를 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과 같은 책, 구약의 요한계시록이 바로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 구하지 않고 사람의 영광을 구하고 내 위신을 챙기고 내가 부끄러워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만일에 이 네 소년이 자신의 안위를 구했더라면, 그래서 적당히 타협하고 살았더라면 이 성경이 기록되는 인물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들의 삶도 평범하게 끝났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을 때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요, 탁월한 인생을 살게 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갈수록 더, 더 뛰어납니다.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 아니라. 왕이 딱 왕이 와서 이제 그들을 일하는 걸, 일을 지켜보잖아요. 일을 지켜보면 누가 제일 잘 알아요? 밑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왕이 아는 거예요. 왕이. 왕은 여러 사람들을 다 일을 시켜보기 때문에 딱 일을 시켜보니까 와, 이 아이들은 정말 탁월하구나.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뛰어날 수 있지? 바벨론이 얼마나 큰 나라입니까? 그 큰 나라에 훌륭한 인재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많은 인재들보다도 열 배나 뛰어나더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봉황교회 성도님들이, 여전도회가 이와 같은 줄 저는 믿습니다. <laughs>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나가니까 하나님이 우리 여전도 회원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지혜가 열 배. 하나님이 뛰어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기도할 때도 영감이, 영감이, 예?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눈이, 귀가 열려서 신령한 우리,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 앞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다 나타낼 때 그렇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야, 정말 훌륭한 분이다. 인격적으로나 그리고 하시는 모든 범사가 정말 탁월하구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여전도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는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도 우리가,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그 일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laughs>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살까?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아름다운 여전도회를 만들어가고 교회를 섬길까 하는 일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실 것이고, 물질이 필요한 물질도 주실 것이고, 가정에 여러 가지 염려하는 바가 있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도와주실 것이고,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걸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다니까요. 구약에만 그런 축복이 있는 게 아니라 신약에는 축복이 더하다니까요. 이 모든 것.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이 이렇게 더해 주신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전도회가 되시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